전국 최초의 노사상생형 일자리 모델로 출발한 광주 글로벌모터스 지지엠이 출범한 지 삼 년 가까이 됐습니다. 하지만 당초 협약한 사회적 임금은 여전히 제자리 수준이라 노동자들에겐 오히려 희망 고문이 되고 있습니다.
취임 후 첫 일정으로 지지엠을 찾은 강기정 광주시장. 출범 이후 삼 년이 다 되도록 제자리 걸음인 사회적 임금과 관련 신속히 이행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지난 십일일엔 GGM 노동자들의 주거용으로 활용할 수 있는 국토부의 일자리 연계형 지원주택사업 공모에 광주시가 최종 선정되기도 했습니다. 모두 삼백 호 규모로 광주 송정 KTX 투자 선도지구 개발 사업이 완료되는 이천이십칠 년 이후 공공임대 형식으로 건립됩니다. 한 달에 이십만 원, 실정에 맞지 않는 주거비 지원으로 논란을 샀던 데 비해 한 걸음 나아간 겁니다.
삼백 호 그것도 이제 확정은 됐고, 이제 어쨌든 공모사에 선정됐으니까 좀 이제 시기가 필요하긴 하겠죠. 우리 입장에서는 지금 이렇게 좀 단계를 갖고 있는 것인데.
그러나 입주까지는 앞으로 최소 오 년, 광주시는 불투명했던 주거시설 지원 계획이 확정됐다는 데 의미가 있다는 입장이지만 노동자들의 체감도는 높지 않습니다.
지금 그, 거기에 있는 내용은 그 뭐 구체적인 어떤 것도 내용이 없거든요. 거기에는 전혀 입주 시기가 이게 없는데.
이미 지난 삼월과 오월 두 차례에 걸쳐 실효성 있는 주거, 교육, 의료 등 공동복지 프로그램을 마련하라고 촉구한 것도 이 때문입니다. 전국 최초의 노사 상생 모델이라는 상징성을 누리며 희망 고문만 주고 있다는 목소리입니다.
구체적으로 어, 뭘 하겠다라고 돼 있지 않는 걸 가지고 아니 뭐 해준 거는 뭐고 안 해준 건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저희도 답답하죠.
공장 가동 일 년도 안 돼 캐스퍼 누적 생산량 삼만 대 돌파. 누적 신차 등록 대수만 일만 구천여 대, 경차 중 국산차 등록 순위 유일한 십 위권 진입. 번지르르한 실적과 달리 GGM 노동자들은 타들어가는 속내를 안고 일터로 향하고 있습니다.